안녕하세요. 음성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마음에 드시는 목소리를 선택하시면 함께 멋진 음성 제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인터뷰 내용은 공개 직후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일부는 A씨가 실제 독일인으로 보이며 억양에서도 외국인 특유의 느낌이 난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날 상황이 뒤집혔습니다. 이경 소속사 엔티 측은 A씨가 십억 원을 갈취하기 위한 사전 모의를 진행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최근 익명의 제보를 받았고 A씨가 누군가에게 보낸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 내용을 확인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A씨는 회사에 매일 연락하며 십억 원을 요구하면 될지 물었고 월급과 생활비가 적다며 금전적 압박을 주도하려는 계획을 세웠다는 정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A씨가 채지피티에 문의하여 범죄 계획이 법적으로 처벌되지 않는지 확인했다는 사실입니다. 메시지 내용에는 일단 메일 보내보고 아니다 싶으면 사과하면 된다는 언급까지 있어 명백한 범죄 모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를 법률 대리인에게 전달하며 증거 확보를 진행했으며 현재 수사기관에서도 진위 여부를 확인 중입니다. A씨의 인터뷰 자체에도 여러 모순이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증거 부족입니다. A씨는 인터뷰에서 휴대폰을 여러 번 바꿔 증거가 사라졌다고 밝혔습니다. 돈 문제를 해결하려고 휴대폰을 팔았으며 이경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는 사건을 입증하는 핵심 증거를 스스로 제거한 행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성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마음에 드시는 목소리를 선택하시면 함께 멋진 음성 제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A씨는 단순히 이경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여러 한국 남성 셀럽에게 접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 사건은 수사기관으로 넘어간 상태이며 경찰은 A씨의 블로그와 에스엔에스 계정 자료를 확보하여 신원 특정 및 실제 대화 내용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된 만큼 조만간 A씨의 신원이 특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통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질 수 있습니다. 소속사 측은 배우와 회사가 입은 피해가 크다며 국내외를 불문하고 선처 없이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만약 A씨의 주장이 거짓으로 판명될 경우 허위 사실 유포, 명예훼손, 협박 등으로 강력한 처벌이 뒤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태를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사회적, 문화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근거 없는 폭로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진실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셋째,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사람들은 교묘한 방법으로 접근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는 증거가 남아있더라도 조작이 가능하며 이를 판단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사건의 핵심 질문은 무엇일까요?
A씨의 주장 중 어느 부분이 사실인지, 소속사가 공개한 디엠의 진위 여부는 어떻게 판가름 날까요? 또한 만약 A씨의 금전 요구와 범죄 계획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연예계 내 개인정보 보호와 사생활 침해 문제는 어떻게 강화되어야 할까요? 반대로 A씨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경의 대응과 소속사의 이미지 회복 전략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할까요? 이번 사건에서 핵심 인물인 A씨의 정체와 배경은 사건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A씨는 독일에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을 방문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공개한 일부 정보와 행동 양식을 종합하면 단순한 외국인이 아니라 국제적 디지털 환경에서 활동하는 경험이 있는 인물로 추정됩니다. 한국어를 독학으로 팔 년째 배웠다고 밝힌 점 역시 그녀가 장기간 계획적으로 한국 연예계에 접근해왔음을 시사합니다. 언어 습득의 깊이와 문장 구성 능력은 단순한 호기심 수준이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한 전략적 접근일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한 A씨가 인터뷰에서 공개한 에스엔에스 계정과 디지털 활동 내역을 보면 단순히 이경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다수의 한국 남성 연예인과 인플루언서를 타겟으로 접근한 정황이 나타납니다. 이는 그녀가 한국 문화와 연예계 구조를 상당히 잘 이해하고 있으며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사람과 접촉하며 상황을 분석할 능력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부 네티즌은 A씨의 행동이 교묘하게 설계된 심리적 사회적 실험의 성격을 뵌 수 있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그녀의 외국인 정체성 역시 이번 사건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A씨가 독일 출신임을 주장하며 인터뷰에서 외국인 억양을 사용한 점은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사건의 신뢰도를 잠시 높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외국인이라는 신분이 법적, 사회적 책임 회피 전략으로 사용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즉, A씨는 자신의 배경과 언어 능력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사건의 중심에 서면서도 법적 책임을 분산시키려는 의도를 가졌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에스엔에스와 디지털 시대의 폭로, 증거, 신뢰에 대한 문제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표면적인 정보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객관적 증거와 합리적 판단을 기반으로 사건을 바라봐야 합니다. 앞으로 수사 결과가 공개되면 사건의 전말과 진실이 보다 명확해질 것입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사회적 논란과 여론의 영향, 개인의 명예가 얼마나 큰 영향을 받는지는 이미 이번 사태를 통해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보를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분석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